네. 질문이 있으신 여러분들께서는 조용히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지정하여서 마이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계신 우리 네.
최준성 대표.
소속과 어, 이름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기독교계에 속한 한국미래종교포럼 대표 최윤성 목사입니다. 네. 저는 목사로서 대표님의 평화운동이 성경적으로 맞다는 생각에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고 미력이나마 토론회에 참석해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기독교계에서 에이치더블유피엘에 수많은 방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를 이루려면 기독교계와도 평화 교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무슨 이야기 하면 해줘라. 저 핵심적인 것만 해. 네. 아, 아마 <clears throat> 종교라고 하면은 종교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어, 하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시는지, 인류 세계는 지금 누가 주관하는지, 왜 지구촌이 현재와 같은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는지 한번쯤 생각해 봤을 것입니다. 원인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그죠. 하나, 종교에서 약속을 하고, 약속이라 그러면 예언이 되겠는데, 그 약속했고 또 언약을 한 것인데, 그러면은 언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언약대로 이루어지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사람은 이룰 때에 이룬 것을 보고 믿으라는 언약이었죠. 그런데 사람이 한탄하고 사람이 이랬으나 저랬으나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사람의 뜻에 따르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룰 것은 약속한 그것이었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 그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 하나 드린다면은, 아담 세계를 멸망시키고 노아만이 가족만이 남겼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왜 부패했습니까? 부패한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노아를 세웠는데 노아는 아담의 구대손이죠. 노아를 세우자마자 둘째 아들 함이 잘못함에 있어 하나님은 장래일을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장래에 약속한 그대로의 그 자손 아브라함에게 또 가서 이룰 것을 약속하고 그 육 대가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약속한 그것을 이루은 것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룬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그 공간시가 아브라함이라 그러면은 노아의 십 대 손이고 모세가 그러면은 이 아브라함의 육 대 손이 됩니다. 그러니 그 처음 사, 첫 사람의 그 혈통을 이어와가지고 이 모든 것이 있게 되었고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사람의 뜻으로 무엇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이렇게 하고자 한다 해서 그렇게 하실 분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약속으로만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와 같이 물었었는데 여러분들 어, 기독교 경서 안에는 화평이다 평화다 하는 말이 육십여덟 번인가 나올 것입니다. 그러한데 예수님이 평화운동을 하는 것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이 사람도 평화운동을 하는 것은 이 사람의 뜻으로 한 것도 아니고 세상 누가 하라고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약속하신 그분에 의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사람의 생각으로는 될 수 없다고 볼 수 있노 하면은 아담이라는 첫 사람이 죄를 지어서 범죄했습니다. 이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은 범죄자의 유전자로 났으니 아담이 지은 죄를 타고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흘러오는 조상들이 또 죄를 지었으니 또 죄를 또 더 많이 탔지요.
첫사람 아담은 죄를 지어도 약 천 년 가까이 살았습니다. 구백삼십 년 말입니다. 하나, 지금은 왜 이렇게 백 년도 못 사는가? 죄의 죄가 더 가중죄가 되어지다 보니 나타나는 그 이유는 바로 수명이 짧아진 것입니다. 그래서 죄값은 사망이라 했죠. 그런데 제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 전에 종교인은 종교의 주인이신 또 약속하신 그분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옳다고 보고, 이렇다 저렇다 이 말은 앞으로 기록된 경서 내용에 따라서는 말할 수 있으나 자의적으로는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어, 장래, 오늘날은 어떠했고 해서 종교인이라는 창세 이전의 것과 창세의 것, 창세 때로부터 있어진 것, 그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 장래 있을 것을 이것으로 나아가고 있는 줄 압니다. 사람의 조그마한 지식으로는 이걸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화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면은 또 전쟁이 종식되지 아니하면은 평화가 이루어지지 아니합니다. 평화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면은 이 땅에 창조주도 오시지 않습니다. 그럼 이러한 평화를 이루는 이 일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 약속대로 평화 일을 했습니다. 또 예루살렘에 가서 평화를 외쳤지요. 그 예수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때가 되면은 나를 믿는 그 사람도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고 내가 하는 것보다 더 큰 것도 할 것이다. 그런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평화라는 이것은 어떻게 해야 하겠는가? 하나님의 시킨대로 해야 할 것이다. 이 말이 답이 되겠고요. 시킨대로 한다는 것은 지금 하고 있는 이, 자, 이 사람이 하는 이 자체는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하는 일입니다. 어, 저는 원래 시골에 태어나 농사 짓는 쪽에 몰란 사람입니다. 또 누가 전도를 해서 뭐 하나님 믿어라, 예수 믿어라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초월하고 이제는 국경도 인종도 종교도 다 초월하고 어, 시키는 대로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구촌에는 장래나 있어질 일을 알았다 한다 할지라도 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로 모든 사람들이 종교인들이 많습니다. 하지만은 우리는 경서에서 이스라엘 사람이라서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종교라고 해서 다 종교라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아는 거, 세상 문화적인 거, 조금 정신적 앞섰다는 그런 것이 종교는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두 시대 사업입니다. 이 지구덩어리 하나 나누고 사업이죠. 그러면은 왜 싸우는가 그 이유를 알아야 하겠고, 그럼 사업의 시작을 해서 현실을 어떻게 되어 있는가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옛날에 모세라는 사람도 과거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가 보지 못한 그 과거를 대략 알려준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오늘날도 우리는 이 경서를 통해서는 과거는 알 수가 있으나 그렇지 않는 것은 알지 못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왜? 비밀이 있었으니까 말입니다. 그 비밀을 하나님 알려줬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이 지구촌에서 장래의 일도 현재의 일도 과거의 일도 다 아는 사람이 있다면 이 지구촌하고도 바꿀 수 없는 대단한 존재일 것입니다. 하지만은 세상 사람이 그걸 어찌 알겠습니까? 분명히 이 사람은 이 지구촌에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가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참말로 믿습니다.